지금 시간은 12시 42분. 저희 집에 세 남자가 다 자고 있는 시간입니다. 안녕하세요, 스타맘TV의 스타맘입니다. 2019년 3개월밖에 안 남았어요. 어, 금방 시간이 지나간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여러분들은 올 초에 계획했던 어, 그런 목표들을 조금씩 이루고 계시나요? 이제 앞으로 3개월이 남았는데, 어, 저는 지금... 제 지난 기월수를 되돌아보니 제가 계획했던 것들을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하고 싶은 것들을 한 것도 있지만, 아직 시도도 안 하거나, 아니면 아직 많이 부족한 것들이 좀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. 그래서 제가 아직 3개월이 남았으니까, 제가 하고자 했던 그 목표를 조금이라도 이루고자 합니다. 영어 공부를 제가 복직하면서 손을 거의 놨어요. 그래서 남은 3개월 동안 영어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. 바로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제가 공부한 것들을 올리면서 음, 함께 공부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열심히 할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<laughs> 그럼 스타밤이 어떤 걸로 영어 공부를 하느냐 영어 교재 아니면 뭐 미드 영화를 보면서 네, 실제로 그걸 통해서 공부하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저는 다른 게 아닌 음, 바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네이버에서 매일 이렇게 제공해주는 오늘의 영어 회화가 있어요. 저는 이거를 매일 알람을 맞춰놓고 보고 있거든요. 근데 발음도 이렇게 반복적으로 들을 수 있고 내용도 매번 다르게 올라와서. 출근하는 길에, 뭐 퇴근하는 길에 볼수 있어서 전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매일 어, 네이버의 오늘의 영어 회화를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의 영어 회화 주제는 데스크탑을 살까 노트북을 살까 고민하는 어, 친구들의 대화예요. 한번 들어보세요. Should I buy your desktop or a laptop? Buy your desktop. Yeah. But wouldn't a laptop be more convenient? You can use your laptop anywhere. Yes, but you only use computers at home. Desktop perform better than laptops. I see. Let's go shopping together this coming weekend. Okay, have you thought about what kind of model you are going to buy? Not yet. I think about it on the way right there. Should I buy your desktop or a laptop? Mm, buy a desktop. Yeah, but wouldn't a laptop be more convenient? You can use your laptop anywhere. Yes, but you only use computers at home. Desktops perform better than laptops. I see. Let's go shopping together this coming weekend. Okay. Hey, have you thought about what kind of model? y o are going to buy? Not yet. I think about it on the way there. 아 지금 많이 부족한 스타마이지만 앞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점점점점 점점 더 영어 실력이 늘수 있는 스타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